아, 내가 대표님을 위해 대신 뛰고, 싶- 뛰고 싶다 이런 거. 공약, 공약. 없어요, 그런 거. 이게 존나 힘들거든요.
저는 응원하겠습니다.
아, 네, 반값만 보내주시면.
성진, 어, 이만 오천 원.
네,
와, 성진이 이만 원.
예?
성진이 이만 원에 뛰고, 호라는 이만 오천 원에 뛰겠답니다. 집사 누나가 성진아 잘 가라. 세세 누나가 성진아 잘 가라. 이 분 뛰겠습니다. 이 분.
아, 씨발, 존나 힘들어. 나는 왜 이분인데? 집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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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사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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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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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띄엄띄엄 해줬잖아. 나 왜 연속이냐고.
오, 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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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진아. 야, 니 개한다. 성진아, 니 어디 가는데?
아니,
성진아, 개한다. 어, 아니, 성진아.
아니 근데 이거 웃으면 안 돼. 진짜 큰일 날 뻔. 왜냐면 아 진짜.
미녀인 게 죄님 안녕하세요. 성진아, 방송감이 늘었는데?